오리배가 물가에 자리 잡고 햇살이 부서지는 하천, 공지천이다. 물줄기의 시작인 학곡리에서 북한강을 향해 흐른다. 유속이 느려서 멈춘 하천처럼 보이지만 물고기가 살아있는 하천이다. 퇴계 이황이 용왕으로부터 받은 짚을 이곳에 버렸더니 수많은 공지어가 생겨났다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는 것이다. 퇴계 이황이 춘천 외갓집을 방문했을 당시 곰지네로 불렸지만 이곳에서 생겨난 공지어로 인해 그때부터 공지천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다. 공지천 유원지는 춘천 시민들에게 추억의 장소이다. 어릴 적 도시락을 싸들고 소풍을 오기에 딱 좋은 거리와 풍경을 가지고 있다. 지금도 잔디밭에 펼쳐진 텐트, 연인들이 앉기 좋은 벤치, 다양한 스포츠 활동 공간이 있다. 밤에는 오색의 조명 아래로 계절을 만끽할 수 있다. 그 옆에는 천구백구십육 년쯤에 조성된 춘천의 대표 조각공원이 있다. 김훈의 순환 구륙, 김수학의 동심, 김우용의 풍경 등 약 스물아홉 개의 조각 작품이 전시되고 있다. 뇌물시계 전시관에는 조선 세종 때 장영실이 만든 자격루가 복원되어 관람객을 맞이한다. 공지천에는 커피향이 가득하다. 에티오피아의 커피 속에 우리의 역사가 담겨 있다. 한국 전쟁 당시 아프리카에서 유일하게 황제의 근위병 육만 삼십칠 명을 파견해준 나라 에티오피아. 이를 기념하고자 천구백육십팔 년 공지천 조각공원에 에티오피아 참전 기념탑이 세워졌고 이천칠 년 한국참전기념관이 세워졌다. 출렁이는 물결 위로 페달을 밟아 달리는 오리배, 연인들 손에 들려있는 에티오피아 커피 한 잔. 엄마 아빠 손을 잡고 걷는 아이들의 모습이 공지어가 뛰어노는 듯한 생동감을 느끼게 한다.